안녕하세요, 베오르그입니다. 자, 오늘 개발 이야기가 올라왔죠. 어쌔신 크리드 콜라보 관련된 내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번에 어, 이 콜라보 예측 영상 올렸는데 얼마나 맞는지 또 확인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개발 이야기 영상도 업로드가 됐으니까 요거 한번 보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보면은 이월 이십팔일에 자, 콜라보가 진행이 됩니다. 자, 뭐 어쌔신 크리드에 대한 소개, 그리고 어떤 캐릭터가 나오는지에 대한 이야기도 있는데요. 어, 제가 예측한 대로 에지오, 그리고 알타이어, 여기 바예크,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카산드라랑 에이보르인데 얘네들도 제가 이제 예상했던 애들이죠. 어, 이 세 마리는 일단 우리가 그 이미지로 두 건이 나왔었으니까 예측을 했었고, 그 다음에 추가로 두 종이 더 나온다면, 왜냐면 기존에 다 다섯 종이었기 때문에 두 종이 더 나온다면 아마 이제 그 그리스 배경에 어, 그 스파르타 같은 캐릭터가 나올 것이다. 그게 요건데, 요 카산드라가 그 오디세이라는 작품입니다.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. 오디세이가 그 남캐와 여캐가 그 남매로 나와요. 어, 그래서 남캐를 선택하면 알렉시오스고 여캐를 선택하면 카산드라인데, 어, 여캐의 비중을 늘리기 위해서 카산드라로 이제 선택이 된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발할라. 발할라가 이제 뭐 바이킹 나오는 노르웨이 배경의 뭐 게임인데, 거기에는 이제 에이보르라는 캐릭터가 주인공입니다. 이 버전에서는 남캐 여캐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둘 다 에이보르인데 이제 남캐로 할 수도 있고 여캐로 할 수도 있다. 근데 역시나 어, 여성 캐릭터의 비중을 늘리기 위해서인지 여캐로 등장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다섯 캐릭터가 나오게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번 콜라보 캐릭터들은 어떤 캐릭터는 사성만 있고 어떤 캐릭터만 오성만 있고 이런 게 아니고 어, 각 몬스터별로 사성과 오성이 섞여 있는 방식으로 나온다고 합니다. 그래서 에지오의 경우에는 어, 물, 불, 빛 속성은 오성으로, 바람, 어둠 속성은 사성으로 출시가 된다고 하니까요. 어, 그런 이 태생 오성, 사성도 이렇게 좀 다르게 나온다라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사성과 오성이 섞여 나오면 어, 뭐 장점이 좀 있죠. 뭐 당연히 사성이 좀 더 구하기 쉽다 보니까 어, 이 한정판 캐릭터들을 좀 다 한 가지씩은 가지고 싶다 해도 좀 모으기 좀 쉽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어, 사성이 좀 많이 나왔을 때 스작을 할 경우에도 어, 오성 몬스터 스작할 때 사성으로 하면 되니까 어, 그런 또 장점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몇 마리 몬스터의 어, 사전 스킬 공개가 있네요. 어, 여기 보면 이제 빛속성 알타이어. 알타이어의 경우에는 이제 보금봅입니다. 어, 용감한 쿠키나 그 전에 했던 이제 캔, 어, 그런 느낌으로 이제 알타이어는 이제 이벤트로 받을 수 있는 캐릭터인데, 자, 평타는 강화 효과 무시고요. 자, 이번 스킬은 아군 대상한테 위협을 부여합니다. 어, 요게 이제 위협을 보통은 이제 본인에게 부여하는 이제 뭐 불팔라딘 같이 그런 스킬인데, 아군에게 줘서 어그로를 아군이 끌어주고 본인은 딜을 하겠다, 약간 요런 캐릭터죠. 요 이번 스킬은 좀 특수하긴 합니다. 그 암 화백이었나요? 거기에 있는 스킬인데, 오, 그걸 가지고 있어서 좀 특수한 스킬을 가지고 있다.
이건 좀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이걸 활용해서 어, 특수한 조합을 또 만들어 볼 수 있겠다 생각이 들고요. 자, 그리고 삼 번 스킬은 어, 적의 턴에 자신이 공격받지 않으면 삼 번 스킬의 피해량이 이십오 퍼센트씩 최대 백 퍼센트까지 증가한다. 그리고 스킬 쓰고 나면 초기화된다 라고 하는데요. 그러면 이제, 어, 최대 두 배 데미지를 넣을 수 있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군에게 위협을 걸어서, 어, 다른 캐릭터들이 아군을 때리게 한 다음에 그동안 얘는 데미지를 이제 올려서 꽝 때리는 그런 느낌이 될 수도 있고요. 굳이 본인이 위협을 쓰지 않아도 뭐 아군이 그냥 도발 걸어서 어그로 끌어도 되는 거고요. 아니면 얘가 또 비속성이다 보니까 아군이 또 속성 어그로를 끌어서 어, 맞으면서 시간을 끄면 얘는 프리 딜 하는 그런 구조가 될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이 삼 번 스킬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. 이렇게 보면 어, 다른 뭐 특수 효과가 없어요. 뭐 반각이나 방무댐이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좀 봐야 될 것 같긴 하지만, 음, 이제 뭐 쿨 타임이 엄청 짧다거나 그러면 또 괜찮지 않을까 생각도 들고, 일단 이 번 스킬은 특수하긴 해서 어, 뭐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은 에지오. 에지오는 이제 어둠 속성과 바람 속성이 사 성이고 나머지는 오 성인 캐릭터라고 위에서 이제 알려주고 있습니다. 자, 그 중에서 불속성 에지오의 스킬만 먼저 사전 공개가 되었는데, 사실 여기에 사전 공개된 스킬들은 백 퍼센트 이제 요거만 보고 판단할 수는 없는 게 또 리더 스킬이나 각성 효과나 이런 것도 봐야 되기 때문에, 어, 새로 또 전체 스킬표가 나오고 이제 인게임에 들어가서 좀 체크해 보면서 다시 한번 리뷰를 할 테지만 지금은 이제 간단하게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평타는 알타이어와 동일한 강화무시. 자, 그리고 이 번 스킬은 반각, 공개각. 어, 나쁘지 않고요. 그냥 무난한 이 번 스킬 중에 하나죠. 자, 그리고 패시브. 자, 자신의 턴에 적을 공격할 때 대상의 잃은 체력에 비례해서 방어력을 무시하는 피해를 줍니다. 어허, 상대 체력이 좀 낮을수록 방무댐을 넣는다 라고 하네요. 그러면 데미지가 좀 괜찮겠죠? 그러니까 패시브가 요런 방무 패시브가 있으면 좀 안정적인 딜이 좀 가능한 편입니다. 그리고 뭐 강화 무시 데미지나 반각, 개각 이런 게 있어서 뭐 던전에서도 충분히 괜찮은 활약을 할 것 같습니다. 보스전에 뭔가 고속덱 같은 거 만들 때도 이런 것도 괜찮은 또 스킬 구성이라서 쓸 수 있거든요. 뭐 정말 뭐 거의 쓸 일 없지만, 예를 들어서 그 풍속성 마력 던전 있죠. 풍속성 던전, 거기는 이제 또 무적이 있어요. 그럼 무적 같은 거 무시하면서 데미지 넣을 수 있다거나 뭐 이런 이제 장점이 있는 거죠. 마찬가지로 뭐 강던에서도 그런 식으로 보면 활용이 가능할 수 있다 정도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. 자, 그리고 다음은 바예크. 자, 바예크는 이제 그리스 배경, 자, 오리진에서 나오는 캐릭터입니다. 사막 배경의 약간 그런 캐릭터죠. 자, 평타는 회복 불가. 자, 이 번 스킬 강화 효과를 제거하고 침묵을 부여한다. 선턴 잡고서 강화 효과 제거하면서 침묵 걸면 꽤 메리트가 있을 것 같아요. 거기에 최대 체력 비례 피해인 거 보면, 어, 전체적으로 체력형의 그런 캐릭터들인 것 같습니다. 바예크 시리즈가 체력형인 것도 꽤 좋은 메리트가 있어요.
어, 본인의 이제 체력은 단단하게 세팅하면서 데미지도 보정을 해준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라서 어, 내 최대 체력 비례 데미지는 꽤 괜찮은 효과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그리고 패시브, 자신의 턴에 적을 공격할 때 무작위 대상을 독수리가 공격하여 일 턴간 기절시킵니다. 자, 매턴 한 마리씩 기절을 시켜주는 거죠. 그래서 뭐 불스나이퍼는 매턴 한 마리씩 이제 뭐 반각 걸잖아요. 그런 것처럼 매턴 한 마리 기절을 시켜준다. 근데 이 기절시키는 타이밍이 내가 공격 선언을 하는 그 타이밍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누가 기절되는지를 보고 나서 스킬을 쓰는 건 안 되는 것 같고, 공격을 선택했을 때 그때 랜덤으로 딱 돌아가는, 그래서 내가 때리는 애가 뭐 기절될 수도 있고 뭐 딱 옆에 애가 될 수도 있고 그럴 것 같습니다. 아, 요거 영상을 보니까 어 제가 생각한 게 맞네요. 공격하는 순간에 그때 기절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뭐 해제를 하고 나서 기절을 걸거나 뭐 기절이 된 걸 보고 공격을 선택하거나 이건 안 되고요. 그래서 그거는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매턴 누군가에게 견제할 수 있다는 거 어, 꽤 좋은 효과고, 이번 스킬도 이게 메리트가 있죠. 그래서 기본 공속이 만약에 빠르면 어, 선턴 타겟 견제도 가능합니다. 이런 비슷한 역할을 하는 게 이제 뭐 풍헬레이디가 있기 때문에 기본속까지 빠르다 그러면 잘하면 두 마리 견제도 가능해서 어, 꽤 좋은 몹이 될 것 같아요. 자, 다음은 카산드라. 카산드라 이제 스파르타 캐릭터죠. 만약에 남캐로 나왔으면 정말 그 영화 삼백에 나오는 그런 스파르타 전사 캐릭터가 그대로 나왔어야 돼가지고 어, 이렇게 역캐로 나온 게 잘한 것 같습니다. 자, 스킬 볼게요. 자, 얘는 물속성은 사성이네요. 자, 평타, 어, 공격각. 자, 이 번 스킬은 어, 적 모두의 방어력을 육십 퍼센트 확률로 이 턴간 깎습니다. 어허. 광역 반각인데 확률이 조금 낮네요. 요거 스작을 해도 백 퍼센트가 될 것 같지가 않네. 뭔가 이건 봐야 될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광역 반각이긴 하다. 근데 이렇게 아무 효과 없는 광역 반각은 그렇게 메리트가 있진 않습니다. 자, 그리고 삼 번 스킬. 자, 적을 삼 회 공격하여 어, 낙인을 남기고, 자, 바람 속성일 경우 항상 치명타가 발생하며 피해량이 백 퍼센트 증가한다. 어, 이게 물 속성인데 바람 속성 대상으로 항상 치명타 발생하고 피해량 백 퍼센트 증가는 어, 역속에게 뭔가 카운터 치는 느낌의 스킬 구성이네요. 만약에 이런 컨셉을 가지고 카산드라가 전부 다 나온다면 다른 속성들도 이제 상성 몬스터를 견제할 수 있는 그런 스킬 구성을 가지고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건 좀 봐야 되겠지만 어, 역속을 잡을 수 있는 뭔가 그런 스킬 구성을 가지고 있다. 근데 이러면 이 번 스킬도 그렇고 일 번 스킬도 그렇고 약간 지원형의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뭔가 이제 탱작을 해서 어, 상성상 이제 얘는 뭐 풍속성한테 맞게 될 건데 이제 서포터 역할도 하면서 어그로도 끌면서 또 삼 번 스킬에서 이제 상성의 속성을 또 견제도 할 수 있는 뭐 그런 스킬 구성이 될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드네요. 물론 어, 물 카산드라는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. 객각, 반각, 낙인 이런 이제 디버프가 있는 서포터 정도의 포지션인데 요 항상 치명타 발생, 피해량 증가는 크게 의미는 없다. 자, 다음은 에이보르, 이제 바람 속성인데 이것도 사성이네요. 자, 일 번 스킬은 반각이고요. 자, 이 번 스킬은 지속피해, 삼 번 스킬은 삼 회 공격하여 각각 일 턴 지속피해를 주고 일 회 더 공격하여 걸린 지속피해를 터트려 그에 해당하는 피해를 줍니다. 어, 이거는 이제 그 불픽시의 소각이랑 어, 비슷한 효과인 것 같습니다. 어, 이게 이제 지속 피해도 더 추가로 주면서 터트리는 어, 그런 방식인 것 같은데, 이거는 이제 단일 공격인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이제 불픽시 이 차 각성 광역이기 때문에 이제 소각되게 쓰는데, 요거는 단일이라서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만, 그래도 이 스에도 지피가 있고 삼 스에도 지피가 있어서 단일 대상으로 하는 어, 그런 지피 사이클을 돌릴 때는 얘가 더 좋을 것 같아요. 평타 반각으로 어그로도 끌 수 있고, 그래서 어, 뭔가 단일 보스를 잡을 때라던가 아니면 피브이피에서 뭔가 지피로 한 마리 터트릴 때, 그럴 때에도 사용이 가능해 보이긴 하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좀 연구 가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뭐 요 몬스터들은 나머지 속성도 다 나와야 되고, 또 리더 스킬이나 각성 효과, 그리고 스킬 진화했을 때 뭐 턴이 몇 턴이 되고, 어, 디버프의 효과가 몇 프로가 되는지 이런 것들을 전부 파악을 해야 어, 완벽한 또 스킬 평가를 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몬스터 리뷰는 어, 모든 스킬 공개되고 인게임이 들어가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이렇게 스킬들 쭉 살펴봤고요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컨텐츠 관련 내용들이 있습니다. 일단은 이벤트 던전, 이렇게 이벤트 던전이 나와서 여기 던전이 나오는데 약간 그 로그라이크 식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일 번을 깨고 여기서 이렇게 갈 수 있고, 뭐 지나가서 또 이렇게 길 뚫고 이렇게 쭉쭉 가는 이런 방식이고, 자, 그리고 각 스테이지별로 이제 문양이 있어서 그 문양을 보면, 아, 이게 여기 스타트 지점, 여기는 이제 이런 길목들, 끝에는 보스방, 이런 식으로 진행된다 라는 내용이고요. 각 문양별로 뭔가 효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벤트 던전의 특징. 자, 여기서 어, 함께 전투할 캐릭터를 하나 골라서 이제 같이 파티원에 데리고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게 어, 미궁에 있는 그 구출 있죠? 구출하면은 그 서포터를 데리고서 이제 진행하는 것처럼 여기서 이제 어쌔신 캐릭터를 한 마리 데리고 간다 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데리고 뭐 클리어하면 뭔가 뭐 보상을 받는 그런 방식인 것 같아요. 어, 요 몬스터들은 육성의 만렙이고 뭐 스작이랑 룬 아티팩트까지 모두 장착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. 이거는 뭐 던전에서만 일회용으로 쓰고 없어지는 거니까. 그리고 뭐 룬과 아티를 교체하는 건 불가능하다라고 합니다. 자, 그리고 로그라이크 방식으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몬스터가 죽으면 어, 더 이상 못 쓴다. 그 대신 진행하다가 뭐 보상으로 뭐 부활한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어, 살릴 수 있는 방법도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러 가지 효과를 가진 스테이지들이 있다. 어, 뭐 일반, 뭐 엘리트, 그리고 뭐 여기는 부활 스테이지고요. 여기는 보스방이다. 약간 이런 설명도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어, 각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때마다 이렇게 보상창이 나와서 선택을 하면 어, 이런 보상 때문에 점점 강해져서 이 강해진 버프를 가지고서 나중에 보스를 잡는 진짜 전형적인 로그라이크 방식. 요즘에 이런 로그라이크 알피지들도 많이 있는데 뭐 이제 스팀 게임 중에는 이제 슬레이 더 스파이어가 좀 유명하죠. 그건 좀 카드 게임 방식이긴 하지만 어, 그런 방식을 많이 차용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뭐 전리품 효과들을 이렇게 또 정리가 되어 있어요. 이런 느낌의 전리품 효과들이 있는데 어, 총 칠십칠 개나 있으니까 어, 다양하게 뭐 여러가지 효과들을 하면서 게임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보스 몬스터는 이렇게 굉장히 세 보이게 등장을 하고 어, 몇 가지 이런 패시브나 효과들 가지고 있다. 요건 또 이제 바람 속성이라서 다른 속성들은 또 다르다고 합니다. 어, 각 속성별로 이제 또 난이도도 다르고 어, 매주 던전 초기화에 맞춰서 순환된다. 이런 식으로 보면서 클리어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요 특별 이벤트 던전에서는 어, 어쌔신 캐릭터가 마지막에 이제 암살 연출까지 있다고 하니까 꼭 한번 플레이 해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보상. 자, 난이도별로 이런 것들을 준다고 합니다. 자, 코덱스는 약간 이벤트 재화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거 난이도별로 한 번씩 클리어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. 각 주차 보상 이런 거 있으니까 어, 매주 해야겠죠? 네, 아마 매주 한 번씩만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주차별로 초기화가 되니까 던전 초기화되면 다시 돌고 다시 돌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한정 컨텐츠 암살단 본부의 등장. 요게 암살단 본부인 것 같네요. 본부가 등장해서 여기서 뭔가 미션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미션들 하면 이제 보상을 받고, 자, 요 보상으로 이렇게 코덱스, 아까 그 이벤트 재화였던 그게 요거네요. 코덱스. 요걸 받아서 이걸로 뭔가 뭐 구매하거나 뭐 할 수 있겠죠? 교환하거나. 자, 그리고 시탑에서 콜라보 때마다 하죠. 어, 시탑 보스를 이제 콜라보 몹으로 대체하는 그런 게 있죠. 노멀 오십 층에서 어쌔신 크리드 소환서를 보상도 제공하기 때문에 어, 요때 한번 클리어 해야 되고요. 삼월 십오일에 이제 생성되는 그 초기화되는 그 시탑부터 어, 한 달간 이제 진행되는 겁니다. 어, 딱 한 번 받을 수 있는 거죠. 자, 그리고 소환사 X가 아레나 라이벌로 등장합니다. 아마 이러면 어쌔신 크리드 캐릭터도 좀 데리고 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콜라보 기념 이모티콘도 나온다고 합니다. 어허, 지급된다고 하네요. 그래서 여러가지 이모티콘 또 새로 한번 써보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콜라보 기간 및 콜라보 몬스터 획득 방법. 자, 오월 일일까지네요. 오월 일일까지 한다. 꽤 길게 하네요. 두 달 정도 딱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아마 오월 일일에 종료가 되면 이제 오리지널 캐릭터로 또 변경돼서 얻을 수 있으니까 사실 요 기간에 무조건 뽑아야 되는 건 아닙니다. 그래도 이때 뽑으면 이제 어쌔신 크리드 캐릭터로 이제 한정판 캐릭터로 얻을 수 있는 거고, 요 기간이 끝나고 나면 어, 같은 스킬 구성이지만 이제 오리지널 캐릭터죠. 그래서 뭔가 외형이 이제 서머너즈 워 캐릭터로 돼서 어, 새로 나옵니다. 이제 그 캐릭터로 이제 쓸 수 있다. 어, 기존에 있는 캐릭터 중에는 이제 블레이드 댄서와 춘리, 요게 이제 같은 캐릭터인데 외형이 다르죠. 그런 것처럼 한정판 캐릭터와 오리지널 캐릭터로 이제 분리가 될 겁니다. 웬만하면 뭐 이때 최대한 뽑아서 한정판으로 구해두는 게 좋긴 하죠. 자, 그리고 콜라보 몬스터 획득 방법. 자, 기존에 있는 모든 소환 방식에서 사성, 오성 나오면 다 나올 수 있다. 근데 이제 뭐 각소나 이런 데서는 이제 몬스터가 고정되어 있어서 거기서 안 나오고, 일반 신비, 전설, 뭐 비담 이런 데서 다 나온다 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런 소환서 목록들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결국에는 이 어쌔신 크리드 소환서에서 확정적으로 어쌔신 크리드 콜라보 캐릭이 나오니까 요게 가장 베스트긴 하거든요. 베스트긴 합니다. 근데 요거는 구할 데가 거의 없을 거예요. 그래서 아마 이벤트로 주는 거 한두 장 정도, 어, 그 정도. 아니다, 저 시탑에서 한 장 주고 이벤트로 뭐 한두 장 이렇게 얻을 수 있을 것 같네요. 아마 두세 장 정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뭐 더 얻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이벤트에 따라 다를 것 같습니다. 나머지는 이제 과금으로 아마 다 얻을 수 있게 될 거예요. 자, 추가 안내사항. 자, 뭐 특별 이벤트가 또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뭐 지금 있는 거 말고도 더 많은 이벤트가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점령전 시즌 십일에서는 사용이 제한된다. 어, 신규 캐릭터가 바로 막 오피가 돼서 점토를 휘저을 수 있기 때문에 어, 요 삼월에 진행되는 점토에서는 사용이 불가능하다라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개발 이야기 내용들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. 어, 굉장히 뭐 많은 내용들이 있는데 가장 그래도 흥미로운 거는 이 로그라이크식의 콜라보 던전이에요. 그래서 저는 이 컨텐츠를 몇 번 건의한 적이 있습니다. 로그라이크식으로 기존에 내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들을 좀 돌려 써가면서 어 뭐 죽으면 뺀다거나 이러면서 이제 좀 해보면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해서 이야기했던 적이 있는데, 뭐 이벤트 던전으로 이렇게 나왔네요. 그래서 여기서 아마 반응이 좋고 재밌게 잘 나왔으면 나중에 이제 본 게임에 추가적인 컨텐츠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뭐 재밌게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. 뭐 개인적으로는 그런 방식 꽤 좋아해서 뭐 로그라이크 방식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신규 캐릭터들 스킬도 굉장히 좀 궁금하긴 한데 아직은 좀 막 눈에 띄는 캐릭터가 없어서 어 아마 이번 주 말쯤 어, 이번 주말쯤에는 이제 스킬이 아마 공개가 될 것 같아요. 공개가 되고 이십팔 일에 캐릭터가 딱 등장을 하면 그때 이제 리뷰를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때 다시 한번 영상 찍어보도록 하고, 오늘 요 개발 이야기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